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는 가수 영탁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영탁 뉴스티비 채널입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번 뉴스는 대구 콘서트에서 영탁 십이 년 만에 평생 은인을 갑자기 다시 만났다. 어떻게 된 거죠? 눈물겨운 재회. 그때 너 없으면 지금의 제가 없을 것 같다입니다. 그 다음으로 자세한 내용입니다. 잘 들어주시기를 바랍니다. 한 소식통에 따르면 영탁의 평생 은인인 친구가 미스터트롯 대구 콘서트에 참석했습니다. 이 친구는 영탁에게 아버지 수술비를 지불하기 위해 거액의 돈을 빌려준 사람이었습니다. 이 친구는 지금 대구에 살고 있습니다. 영탁은 콘서트 현장에서 이 은인과 눈물겨운 재회를 했습니다. 뽕숭아학당에서는 자신이 생각하는 친구를 한마디로 정의하는 영탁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이날 뽕숭아학당 영탁은 친구는 나에게 내 편이라며 훈훈한 분위기를 자아냈습니다. 특히 영탁은 실제 찐친에게 감동을 받았던 일화를 소개했습니다. 영탁은 아버지가 쓰러지셨을 때 병원에 장기간 계셨는데 모아놨던 청약을 깼음에도 돈이 조금 모자랐습니다. 대학교 때부터 친구인데 전화해서 모자라다고 했더니 흔쾌히 병원비를 빌려줬다. 활동하면서 다시 갚았습니다. 적은 액수가 아니어서 한 번에 도와주기 힘들었는데 전화 한 통에 도와줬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러자 이찬원은 액수를 떠나 한 번에 빌려주는 게 쉽지 않은 일이다며 엄지를 치켜세웠습니다. 삼십 대 들어서 인생 처음으로 청약통장을 만들었어요. 노래 부르고 강의하면서 한 푼 두 푼 모았죠. 그 돈이 아버지 병원비에 보탬이 돼서 너무 감사했어요. 그거 없었으면 캄캄했을 거예요. 통장을 해지해서 다 보태도 모자라서 지인분들에게 부탁했는데 감사하게도 다들 한 번에 척척 빌려주셨어요. 생기는 대로 금방 갚았고요. 다른 뉴스. 영탁 첫 작곡한 가지 말라고 커버해 공개. 역주행 예감. 탁자르트 팔방미인 영탁이 자신이 처음으로 작곡한 노래를 커버했다. 영탁은 일 일 오후 자신의 유튜브 채널 영탁의 불쑥티비의 제목 영탁의 영탁 커버곡 가지 말라고로 커버곡 영상을 공개했다. 해시태그 영탁 커버곡 영탁 커버곡을 달아 공개된 영상에서 영탁은 자동차로 이동하면서 내가 처음으로 작곡한 노래로 사인조 그룹 할 때라며 자신이 처음으로 작곡한 노래 가지 말라고의 일화를 소개했다. 스타킹을 우승하고 나서 네 명이 새로운 회사와 계약했는데 대표님이 여러 가지 곡들을 가져왔지만 지방 아이돌 소울인 우리들 컬러와 안 맞았다고 이전의 추억을 털어놓았다. 회사 대표가 네가 그럼 써봐라고 해 제가 써올게요라고 답해 만들어진 곡이 엘클래스가 이천구 년 십이월에 발표한 가지 말라고였던 것이다. 돌아갈 수 있다고 말하는 건 나를 속여가며 하는 거짓말로 시작되는 가지 말라고는 감성 풍부한 소울풍의 발라드곡으로 돌아오라고 말해도 그대는 다시 오지 않아, 멈추지 않아, 날 보지 않아, 그런 그대 행복하지 않도록 나 빌 수 없게 해 등 듣는 이의 심금을 울리는 가사와 곡조로 역주행을 예감케 만들었다. 영탁은 이때 고음곡들이 활개치던 시절이라서 애드립을 질러야만 했다며 사인조 보컬그룹 엘클래스로 활동하던 시대를 회고했다.
이 뉴스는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